어두장님 안녕하세요. 오셨나? 안 오셨네?
저는 과제 끝났죠.
호두님
아, 안녕하세요.
호두님 안녕하세요.
아야.
하, 호두님과 나의 옵치에선 바뀌었다.
아이요.
<laughs>
<laughs>
옵치에선 바뀌어버렸다.
아, 저 옵션은 잘 못하는데.
아, 바뀌어버렸다.
<laughs>
와, 경쟁전 한 번도 안 하셨네. 아, 아이디 새로운 건가?
네.
바뀌어버렸다. 이제 내가 또 제가 또 이런, 제가 또 칭찬 릴레이도 해야겠군요.
엄청 옛날에 했다가.
<laughs>
<laughs>
아, 이거 추천하면은 XP 50 주는구나.
그거 저도 알았는데.
아,
아, <laughs> 뭐하지?
아, 확실히 헤드셋 끼고 하니까 귀에 땀나. 어?
땀쟁이.
네?
<laughs>
땀띵이?
땀쟁이.
보두장님 탱커 하시면 제가 또, 예, 아나로 또 이렇게 힐을 주사기 빵빵 엉덩이 대십시오.
땀띵.
주사기 들어갑니다.
원래 맵 모를 때는 항상 윈스턴을 하죠.
어? 저는 맵 모를 때 트레이서 하는데. <laughs> 일단 돌아다니게.
아니, 원래 솔저 하는데 솔저가 달리기가 빨라서 둘러보기가 좋아서.
저야!
솔저 상향됐어요. 엄청 좋아요.
네, 아까 얘기 들었어요.
네, 진짜 사기챔. 이거 에임 좋은 사람들은 진짜.
뭐야, 거짓말로 저요 했는데 왜 말이 없냐?
이 맵은 처음이네.
버스 타고 가.
여기 히오스랑 다 있어요, 맵들. 히오스 맵, 히오스 구간도 있어요.
아, 스토밍도 있구네.
<laughs> 버스 타고 갔다 이 말이야.
한조 있네요.
맵을 모르니까 어디 위치가 좋은지 모르겠네.
한조 짤!
나이스.
나이스.
힐 밴에 거의 나오셔야 힐 되거든요?
아, 죽었다. 피가 너무 없다.
톨비 개세죠.
아, 일단은 살렸어.
이걸 살았다고? 신기하네.
그럼요. 싸우셔도 돼요. 싸우셔도 돼요.
아, 라인 빠졌다. 이거 자리야 방벽 없거든요?
나이스!
힐 밴까지?
호그 1벤! 나이스! 가자.
오! 또 잘한다. 로드호그.
저기 라인 있는데?
라인 사운드.
뒤에.
라인 딸피.
딸피?
나이스!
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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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짤.
존나 세요, 도르비오.
2층에 위도우.
2층? 2층?
경쟁 아님, 경쟁 아님.
어디?
미사 그렇기 때문에 제가 힐을 못 드려요. 뒤에 호그.
오케이, 오케이.
호그 재워놨고.
네. 오씨.
어이구, 어이구. 내가 내려왔는데.
그러면
저 죽어요. 제가 죽어요. 까비, 까비. 뽕 돌릴라 그랬거든. 한턴 빠지고.
에헤헤.
에헤헤, 에헤헤. 어이, 관상가 양반.
<laughs> 전혀요.
좀 비슷하지 않나요? <laughs>
전혀요. 뭐야, 얘 왜 날아오냐?
어찌 이번 판을 내가 이길 상인가?
뭐야, 라인.
내가 이길 상인가 물어봤네.
라인 잡았어요.
뭐래?
위에 뭐 있었는데? 얘가 메르신가?
괜찮아요.
메르시 킬. 아, 저거 궁 썼다.
어서 용광로.
나 힐 밴 좋았는데.
힐 밴이거든요?
아, 네, 봤어요.
뒤에 둔피.
빠가돈.
나 힐 없다.
응.
아, 이거 방벽을 아꼈어야 되는데. 방벽 아꼈다가 저따 써주고.
아니야, 방금 그냥 본인 생존용으로 쓰셔도 됩니다.
야, 오케이, 오케이.
자리야 힐 밴 넣어요?
자리야 방벽 없어요.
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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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짤. 그냥 때려 잡으시면 됩니다. 나이스. 나이스! 아, 호두장님 게임 센스가 어마어마하시잖아.
내가 저랬나? <laughs>
<laughs> 아, 진짜, 진짜 너무 잘하시는데.
어이구, 어이구.
라인 재워놨어요. 괜찮아요.
오케이, 나이스. 쩔었다, 쩔었다.
쩔었다, 쩔었다.
위에 리퍼 뛰어내려, 리퍼 뛰어내려. 리퍼 총알 다 썼고.
총알이 망령화 쓰면은 또 바로 충전되거든요.
아, 그래요? 오케이.
네.
하나 배워갑니다.
오케이, 나이스. 좋아. 나이스.
뭐야. 뭐 바로 죽네? 이거 잘하는데? 아, 우리 파티원 분이시구나.
재워놨어요. 네. 제 특수분.
완전 잘하시는데? 너무 좁다, 여기. 리퍼?
근데
리퍼 슬슬 궁 있나?
없을 거예요, 아직.
방벽 3초? 2초? 1초?
와, 힐 빵빵하네. 와.
이야!
뭐야, 벌써 끝났어? 야, 궁 있는데.
나이스.
궁 쓸 걸 그랬다. 여기가 끝이구나. 몰랐네.
네, 여기가 끝이에요.
아, 재밌다.
나이스, 나이스. 아, 호두장 너무 잘하셔.
마지막 장면인가?
네, 마지막이에요.
오호. 오.
아, 너무 재밌다.
이야, 너무 잘하셨잖아.
너무 재밌다. <laughs>
그쵸, 유형님. 토로 재밌죠?
완전, 완전.
이게 메커니즘이 바뀌어서 처음에 적응이 조금 힘든데 조금만 하면은 괜찮다.